처음에 의자 앉는 자세는 의자의 3분의 1 지점, 그러니까 의자 끝이 되겠죠. 끝쪽에 가볍게 앉으시고 다리 사이에 악기를, 그러니까 몸이 중심이고 악기는 삐뚤어지는 거예요. 보통 악기를 위해서 몸이 삐뚤데 그렇게 하면 척추 측만증이 걸리기 쉽겠죠. 그러니까 자세는 똑바르고 악기만 삐뚤게 들어갈게요. 자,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오케이. 자, 지금 한번 다리로 찝어볼까요? 오케이. 한번 안아보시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안고 다시 풀어보시고, 자, 이게 악기가 잘 찝혔는지 안 찝혔는지를 어떻게 볼 수 있느냐. 자, 서서히 의자 뒤에 등받이 있죠? 등 받침대에 다리는 양쪽에 힘을 주고, 자, 서서히 뒤로 한번 가볼까요? 다 가위로 찝는 거예요. 오케이. 지금 이렇게 잘 찝혀 있죠? 이렇게 안 되면 나중에 비브라토 같은 거 할 때 악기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소리 다 빠져버리고, 악기가 튼튼하게 받쳐 있어야 좋은 소리, 큰 소리 잘 들어가 나겠죠? 자, 다시 앞으로 그대로 오시고요. 네, 세워서. 자, 이분은 남성이지만 지금 이 악기는 사이즈는 작아요. 그래서 지금 이 사이즈가 귓볼에 이 지판이 자연스럽게 가야 되는데 숙여야 되는 상황인데, 나중에는 또 정상적인, 그러니까 원래 일반 사이즈를 가지고 제가 또 강의할 때 또 그때 팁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악기를 한번 안아보세요. 이쪽 팔로도 <laughs> 안아보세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안았을 때 악기가 쏙 들어간다는 느낌 드시나요? 네, 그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악기 몸 삐뚤어지지 말고 그대로 잡는 거예요. 자, 그렇지만 자, 악기에 대한 다리 힘 풀어주시고요. 힘 풀고, 자, 이 찝는 악기의 힘이 어떻게 받쳐지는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왜 이 힘이 중요한지 가르쳐 줄게요. 자, 지금 이분이 옆에서 봤을 때 정 90도보다는 약간 45도 쪽으로 삐뚤게 들어갔어요. 자, 지금 일어나 보실까요? 그대로. 오케이. 자, 다시 그대로 앉으시고 발 스텝 뛰지 말고. 자, 이거를 앞으로 당겨 볼게요. 이렇게. 사람들이 보통 이게 90도라고 생각하시거든요. 그렇지만 이 90도는 일어나기가 힘든 각도예요. 한번 일어나 볼까요? 그렇죠. 뭐 연출하신 거 아니죠?
아, 힘드네요.
<laughs> 네, 그대로 앉으시고. 자, 이게 90도라고 하여서 자, 보기에는 예쁠 것 같지만 땅의 힘을 다 발바닥으로 받치는 힘이 별로 잘 안 들기 때문에 악기에도 힘이 전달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90도보다는 45도 들어가는 요 각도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지금 이 45도 각도에서 일어서는 게 가장 좋은 자세고 힘을 첼로에 실릴 때 좋은 그 위치이기 때문에, 자, 일어나 볼까요? 네, 훨씬 더 쉽게 일어날 수 있죠. 네, 자, 다시 앉으시고, 자, 요 자세에서 다시 악기 사람이 먼저고 악기는 삐뚤 겁니다. 사람이 삐뚤어지는 게 아니라 악기가 삐뚤게. 자, 만약에 저 정중앙에 똑바로 놓으려면 여기를 뭐 짜갈라야 되겠죠. 그래서 끼워 넣어야 되지만 그게 아니라 왼쪽으로 약간 비스듬히 들어가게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모자란 부분은 찝어주세요. 감자를, 사과를 다리로 찝듯이 이 힘을 줘야 되거든요. 자, 그렇게 하면 악기는 다 튼튼하게 돼 있고, 악기 안아보시고, 자, 풀고 다시 등받이 뒤로. 오케이, 좋습니다. 다시 <laughs> 앉아서, 네, 아이고 뽀동뽀동 하시네요, 남자분이시라. <laughs> 자, 요까지. 자, 다음에는 악기 첼로 잡는 법인데 간단하게 먼저 설명해 드리겠어요. 이게 활대, 활털, 이거를 여기 무릎에 세워서 저 왼쪽으로 손 주세요. 손끝을 잡고요. 얘는 주먹을 잡으세요. 그냥 너무, 예, 자연스러운 주먹. 자연스러운 주먹을 잡아서 여기 활대를, 활털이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가고 활대가 오른쪽으로 오게 해서, 자, 주먹을 쥐고 요쪽 부분에 가장 제일 많이 될 것 같은 요쪽 부분에 오른쪽 안쪽입니다. 손톱 끝에. 자, 이렇게 해서 싹 타고 내려가세요. 살짝 타고 내려가시면, 자, 끝에 뭐가 걸리죠? 여기 흑단이라는 나무에 걸리게 돼 있어요. 다시 해볼게요. 자, 여기 클로즈업 해주시고, 다시요. 여기를 활털은 왼쪽 방향, 활대는 오른쪽 방향 잡고요. 자, 주먹. 자, 주먹도 이상하게 움켜쥐는 주먹 말고 가볍게 자연스럽게. 예, 거기에 보면 여기 손톱에, 오른쪽 손톱에 왼쪽과 오른쪽이 있으면 오른쪽 쪽으로, 네, 대고 내려가서 잡히는 부분이 있어요. 잡히는 부분까지 이거를 한 10회 정도 반복하는 거예요. 손가락 변형을 시키지 마시고요. 예, 그대로 오케이 내려가면 여기 흑단의 부분이 다 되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엄지로 잡고 나머지는 힘 빼고요. 1대 3.
자, 요렇게. 너무 지금 힘 들어갔어요. 오케이. 아니요, 힘 더 빼고요. 자, 이건 놓으시고, 자, 엄지 아까 전에 내려갔었죠. 자, 요걸 까먹으니까 몇 회씩 반복을 해야 돼요. 요게 뭐라고 10번 해도 힘이 엄청 들어가거든요. 다시 한 번만 더 하고 마칠게요. 자, 다시 힘 빼시고요. 저쪽 손으로 네, 무릎 위에 올려놓고 활털은 저쪽 방향으로 보고 왼쪽, 활대가 오른쪽. 자, 요거 끝에 잡고, 자, 주먹 쥐어주실까요? 주먹 잡고 여기 손톱에 오른쪽. 자, 요리 살짝 돌려서 그대로 타고 내려오는 겁니다. 활대 미끄러지는 듯이 그대로 손가락 펴지 말고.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 클로즈업 해주세요. 여기에 흑단에 새까만 나무에 엄지가 딱 걸리게 돼 있어요. 엄지 걸리고, 자, 그 다음 손 놓으시고 요렇게 잡았을 때 손가락 하나씩 필게요. 손가락 힘 주지 말고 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올라와서, 예, 너무 잡으려고 움켜쥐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다 잡고 있을게요. 자, 여기 아니요, 지금도 자, 힘을 주지 마시고, 요거는 계란 한 알 5g 밖에 안 되니까 너무 힘 주지 말고, 자, 요거를 자, 본인이 연습하는 건데 끝에 잡아주실래요? 끝에는 요렇게 잡고요. 네, 그냥 어디 잡아주세요. 이렇게. 아, 예. 잡아주시고, <laughs> 자, 다시 아까 전에 미끄러져서 내려온 자세에서, 예, 엄지, 그 다음에 집게 손가락은 여기 가죽에, 나머지는 3개 피고, 네, 힘을 빼시고요. 오케이, 본인이 스스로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